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지금 새벽이에요. 비행기 스카이킹인데요. 알씨라이프에서 요번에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착륙은 동시에 착륙하겠습니다. 자, 한 일 분 정도 날려볼게요. 지금 제가 처음 날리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안정스럽고 천천히 날려볼게요. 자, 동영상 보이나 모르겠네요, 여러분들. 우와, 지금 펠라를 지금 거의 껐는데요. 어, 거의 지금 바람 영향도 안 받고 잘 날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회전해 볼까요? 자, 천천히, 천천히. 자, 한 바퀴 돌고, 그렇죠. 오, 한 바퀴 돌게 되네요. 천천히 날리고 있어요. 지금 되게 천천히 했지. 자꾸 뭐랄까, 어, 오른쪽 왼쪽하고 지금 제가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헬기 굉장히 예민한 제품이기 때문에 천천히 날리고 있어요, 지금요. 저쪽 지금 물이에요. 떨어진 물입니다, 물. 오와. 오. 반대쪽도 한번 회전하고 싶은데. 어, 반대쪽 회전. 그렇지. 반대쪽도 되죠, 그죠? 아까는 한쪽 오른쪽만 했어요. 지금은 굉장히 좀 스릴감 있게 날리고 있습니다. 어. 천천히. 천천히. 자, 천천히 날립니다. 와, 굉장히 멀리 가는데요. 보이나요, 여러분들? 한 바퀴 돌아볼까요? 한 바퀴 회전, 회전도 되고, 오. 자, 회전되고, 너무 많이 가면 안 되겠죠? 저기는 숲이 있습니다. 숲, 숲이, 숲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 날리겠습니다.
잘 보이세요? 잘 보이시나요? 천천히. 아, 잘 나르네. 굉장히 잘, 잘 나르는데. 오. 이야, 좋다. 굉장히 자유로운 비행이 가능해요. 약간 뭐랄까 조금 어, 그 Wltoys에서 나온 제품에서 어, 에프 구사구라는 그 제품이 있어요. 그게 이제 세스나 계열이거든요. 세스나보다는 좀 더 좀 공격적인 그런 비행 같은데요. 그리고 스티로폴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뭐 편하게 됐습니다. <laughs> 저 아저씨 뽕짝 날리, 뽕짝, 뽕짝 들면서 하고 있네요. 저 아저씨는 천천히 날리고 있어요. 천천히. 자, 회전. 살짝 회전하면서. 아, 엘이디가 너무 멋있어요. 시뮬레이션 연습을 옛날에 조금 했었는데, 시뮬레이션 연습한 게 조금 그 도움이 되긴 돼요. 오! 오! 지금 딴 데 봤거든, 제가. 제 집중 안 하고 있으면 큰일 납니다. 지금 집중해야 됩니다. 말, 말하면 안 되는데. 오. 쇼. 잘 보이나요, 동영상? 그림이 잘 나와야 될 텐데. 약간 회전을 이렇게 할까요? 어, 이게 수평이네. 그쵸? 수평. 이게 수평이에요, 수평. 슈. 자꾸 그 회전하려고 그래요. Reverberant turn이라고 하나? 그거를 그, 제자 한 바퀴 도는 거 있거든요? 제가 한번 들어볼까요? 이거 있잖아요. 이거 보세요. 자, 내려보세요. 내려갑니다. 돕니다. 이거 있죠? 한 바퀴 도는 거 있죠? 한 바퀴 도는 거. 이걸 자꾸 돌려고 그래요. 바람을 타면서. 자, 지금 완전히 내, 제가 완전히 내려, 내렸어요. 자, 회전, 다시 회전. 자, 회전하고. 자, 저한테 옵니다. 잡으려고 했는데, 잡으려고 했는데, <laughs> 생각보다 안 됐어. 어, 위에 전기줄 있었네. 몰랐어요. 전기줄인지. 오, 저기 나무 있고. 오, 이런 위험했어, 지금. 지금 나무하고 전기줄이고 있는데 막, 그, 막 지금 하고 있어요. 거기를 활공하고 있어, 활공을. 야, 근데 비행기는 진짜로 안정, 안정스럽게 날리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장애물이 아무것도 없어야 되거든요, 사실. 근데 지금 상, 사실은 뭐, 제가 장소가, 어, 장애물이 좀 있어요, 사실은. 그래도 자연스럽게 달립니다.
자, 자세히 와볼게요. 한 번 더 휘도. 자, 저한테 오기. 자, 정면으로. 반대쪽으로 오면은 반대로 생각해야 되는 거 알죠? 자, 나한테 와라. 자, 제발 와라. 제발 와라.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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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천천히 동체, 동체 상승. 너무 떴다, 너무 떴어. 이거 어쩌니, 이거. 어이구, 어이구. 와, 저기, 여러분, 저 멀리서부터, 멀리서부터 해야 되겠는데요? 잘 목소리 들리세요? 저 멀리서부터 해가지고 내 손으로 잡으려고 하는데, 아, 멀리서부터 해야 되겠네요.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놉니다. 놨어요. 이제 아무것도 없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어, 잡았어! <laughs> 여러분, 꼬리를 잡았어요. 꼬리를. 아, 대단한데요? 야, 스카이킹. 여러분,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너무너무 재밌는 그런 비행이었어요. 자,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 저는 이제 모드 one으로 했기 때문에 잘 보이나 모르겠지만 올린 상태에서 턱을 이렇게 내렸어요. 턱을 내려가지고 기체를 이제 상승시키는 이제 이런 걸로 했거든요. 아까 그 처음에 바닥에 좀 붙었을지 몰라요. 근데 너무너무 재밌네요, 여러분. 아, 배터리가 좀 많지 않겠지만 잘 보이나요? 아, 배터리가 보이지 않겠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아, 또 날리고 싶다. 근데 일단 뭐 동영상을 제가 일 부, 이 부 나눌게요. 만약에 일 탄 끝나고 제가 한 번 더 날리는 거, 이 탄은 날, 안 되면은 제가 그 착륙을 시키고 아니면은 어, 이걸로 마무리 할게요. 오케이. 자, 한 번 더 날리겠습니다. 자, 올린 상태에서 턱을 내렸습니다. 아, 약간 상승, 사십오 도 날리네, 사십오 도. 사십오 도 날리니까 되네, 사십오 도로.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일 차적으로, 일, 일 차원적으로 좀 이렇게 볼 수 있지만은 저는 지금 삼 차원적으로 보잖아요. 와, 일 차원적으로 좀 평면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지금 실제 날리면서 이 느끼는 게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소리도, 소리도 좀 느끼거든요. 소리도. 자, 비행, 샤. 자, 자. 자, 치는 게 중요해, 치는 게. 자, 소리 내려서 올려서 한 바퀴 돌리기. 그렇지, 한 바퀴. 이게 되네, 이게 되네, 이게 되네, 이게 되네, 이게 되네. 아, 아, 이거, 이거 뭐냐. 공중 턴하고 난 다음에 다시 내가 오는 거 있잖아. 이게, 이게 재밌네, 이게 재밌어요. 야, 역시.